기정 한 기간 한정 교환 구십, 오십구식, 엠큐, 은지, 그리고 나머지 스킨들. 그래서 보면은 이제 코스튬 선물 지금 네 개가 떠있죠. 어, 이제 엔제트, 엔지 칠십오, 어, 은지랑 엠큐랑 구십오식이랑 앵초가 있는데 오십구식이 있는데 저는 구십오식이랑 은지를 노리고 있습니다. 요거 두 개만 나오면은 난 괜찮아. 아, 요거 두 개만 나오면 돼. 엠큐 나오는 것도 상관없지만 엠큐는 지금 없기 때문에 솔직히 필요 없고 요거랑 요거만 있으면 돼. 말릴 필요 없어. 오늘 달릴 거야 멸망전. 야, 라디에이터 세 개 실화냐? 어, 어, 어. 야, 시작부터 오십구식 스킨 실화냐? 지금 브금 틀어야긴 하지만은 이게 브금 안 틀면 괜찮아. 더 편집하기 좋아.
チョコ食べます？
나기상, 도망쳐. 십팔 년차로 엠큐만 삼 연봉 당했어요. 우중아.
살려줘. 구십오식을 먹기 위해서 내가 지금 이런 우중이 나무 같은
チョコ食べます？
나기상 저기 뭐가 날아간 지가 두 달이 되도록 안 내려오는 게 있는데 혹시.
그 우중이야. 아, 우리의 소원. 우중이 소원이지 이거. 아, 아 최소한 은지 스킨까지는 일단 뽑아야 돼. 은지 스킨까지는 뽑아야 돼. 나하반야 바람에 산에 거에 산에 앵초야. 앵초야 왜 또 나오냐. 우중이 책상. 부들부들.
チョコ食べます？
나기상 저랑 비슷하시네요. 저도 처음에 엠큐 떴는데 나기상도 앵초 삼 연번가.
아, 우리들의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.
아, 엠큐야. 아, 아, 내가 왜 지금까지 구십오식이 안 나온 줄 알았네. 왜 안 나오는지 알았다. 토테미즘을 안 해서 그래. 팔로우 감사드립니다. 아, 보물선.
チョコ食べます？
영상전에 그만하세요. 아, 앵초야. 진짜 앵초만 나올 거냐. 아, 제발. 구십오식. 얌마! <laughs> 이게 말이 돼?
チョコ食べます？
오성도 안 나오는 게 말이 돼? 아, 은지야. 왜 은지가 나오냐, 미친.
チョコ食べます？
풍요로운 한가위 우중이만 풍요로워지고 있다. 우중아 이게 게임이냐? 이 정도면 나와야지.
아, 앵초야.
지금 이거 앵초로 블랙카드 모아서 두 달 정도 후에 구십오식 스킨 구매하는 flag 선거 아니냐. 와 소름 돋네.
아, 제발 제발요. 이번에도 나 한 번만 구십오식 뽑게 해줘요. 저번에 지상렬씨도 십이만원 질렀는데 안 나왔단 말이에요.
チョコ食べます？
이제는 아, 아, 나와주세요.
チョコ食べます？
이 영상 Youtube 올라가면 소전 접는 사람 생길 것 같은데 레알로다가.
아, 앵초야. 앵초야. 아, 진짜 마지막에 이러면.
チョコ食べます？
아무리 우리 회사가 가구 회사라지만 이건 너무 하잖아.
チョコ食べます？
감사
맥주가 이걸 오중아 너무하잖아.
감사합니다. 아, 제발. 아니, 난간이랑 벽지는 왜 안 나오는 거야? 그게 극혐이야 진짜. 왜 안 나오는 건데 저거는. 하...
はらしょ。
아이고.
내가 사 일 동안 한 트럭 반 줬다. 나기상 힘내.
박매형님 만원 후원 감사드립니다. 아니야, 뽑을 수 있어요. 아, 헬리온 레버넌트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블로트랙 감사합니다.
앵초, 앵초야, 맞고 싶냐?
チョコ食べます？
우중아, 이러려고 나기상한테 구십오식 준 거야? 그런 거야? 이게 마케팅이라는 거야?
チョコ食べます？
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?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?